아무리 빨아도 냄새나고 꼬재재한 오래된 걸레. 결국 버릴까 고민하셨다면 잠시만 멈춰주세요. 주방에 있는 재료로 딱 십 분만 삶으면 새 수건처럼 되살아납니다. 살림 고수들만 아는 천연 살균 레시피를 지금 공개합니다. 일. 왜 걸레에서는 지독한 냄새가 날까요? 세탁기만 돌려서는 걸레 속 세제 찌꺼기와 세균이 다 빠지지 않습니다. 물기를 머금은 채 방치되면 곰팡이균이 폭발적으로 증식하는데요. 이 세균들이 냄새의 주범이며 삶지 않으면 절대 해결되지 않습니다. 걸레가 눅눅하고 냄새난다면 이미 세균의 온상이 되었다는 증거입니다. 이. 준비물은 베이킹소다, 식초, 소금입니다. 냄비에 물 이 리터를 붓고 천연 재료 세 가지를 준비하세요. 베이킹소다 삼 스푼, 식초 이 스푼, 소금 한 스푼을 넣고 끓입니다. 베이킹소다는 찌든 때를 분해하고 식초는 강력한 살균과 탈취를 돕습니다. 여기에 소금을 더하면 걸레의 색을 선명하게 되살려줍니다. 삼. 십 분의 마법, 세균 구십구 퍼센트 제거. 물이 팔팔 끓기 시작하면 걸레를 넣고 딱 십 분만 삶아주세요. 백 도에 가까운 고온에서 삶으면 세균의 구십구 퍼센트가 박멸됩니다. 특히 기름기가 많은 주방용 걸레는 이 과정을 거쳐야 진짜 깨끗해집니다. 세탁기보다 삼 배 이상 강력한 살균 효과를 직접 확인해보세요. 사. 마무리는 구연산으로 부드럽게. 삶은 걸레는 미지근한 물에 구연산 한 스푼을 풀어 헹궈주세요. 구연산은 섬유를 부드럽게 만들고 남은 냄새를 완벽히 차단합니다. 마지막으로 통풍이 잘 되는 곳에서 햇볕에 바짝 말려야 합니다. 바짝 마른 걸레는 세균이 다시 번식하지 못해 뽀송뽀송함이 오래갑니다. 오. 주 일 회 삶기로 새 것처럼 쓰세요. 사용한 걸레를 축축한 상태로 방치하는 것은 세균을 키우는 것과 같습니다. 매일 쓴 뒤에는 바로 헹구고 일주일에 한 번은 꼭 삶아주세요. 작은 수고만으로도 걸레를 새 수건처럼 깨끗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. 버리기 전에 딱 한 번만 따라 해보세요. 주방 위생이 달라집니다. 오늘 정보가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